안녕하세요. 누수탐지사 이승훈입니다. 누수 문제를 겪고 있는 가정집에서 이 문제를 해결하면서 너무 많은 공사비를 지출하시거나 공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 피해 사례들은 온라인상에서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누수탐지사의 입장이 아닌 소비자의 입장으로서 이러한 피해를 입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누수탐지 피해 사례들을 살펴보면서 어떠한 것들을 확인해야 되는지 상황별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보실 피해 사례들은 누수탐지 사기라는 키워드로 인터넷에 검색하면 나오는 사례들이고요. 모두 이천십구 년도에 발생한 사례들입니다. 네, 먼저 첫 번째 피해 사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을 해주신 분은 삼 층에 거주하시는 분인데 아랫집 이 층 천장에서 물이 떨어져서 업체를 불러서 견적을 받아보셨어요. 그랬더니 이 층에는 오십만 원, 삼 층 화장실에 방수공사를 하는 데는 삼백이십만 원의 비용이 발생한다고 했답니다. 그래서 총 삼백칠십만 원의 비용을 들여서 공사를 진행하셨어요. 그러면서 공사하는 걸 보니까 이 내용이 마음에 들지 않았답니다. 마감도 마음에 들지 않았고요. 화장실 바닥 전체를 드러내고 다시 방수공사를 한 것이 아니라 타일 덧붙이기를 해서 또 공사를 진행했다고 해요. 굉장히 마음에 들지 않겠죠. 자, 그래서 공사는 끝났어요. 그랬더니 삼 일 정도 지나면서 보니까 작은 방에서 청소를 하면서 보니까 벽지가 젖어 있는 것을 발견했고요. 이것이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번지더라 이겁니다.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죠. 비용은 삼백칠십만 원이나 들여서 공사를 했는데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겁니다. 자, 그래서 보면 누수 탐사를 제대로 하지 않았고 방수 작업도 제대로 되지 않은 것 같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물이 계속 새고 있으니까. 그래서 정말 답답합니다. 이미 비용은 입금하셨어요. 그래서 답답하다고 하시고 또 다른 업체를 뒤늦게 물어보고 나니까 타일 전체를 드러내고 방수하는 작업도 이백오십 정도면 할 수 있다고 하네요. 정말 답답하시겠죠. 자, 제가 이 현장을 직접 보지는 않았지만 만약에 벽지가 젖어나가는 것이 지속적으로 젖어나간다면 배관상의 누수가 존재할 수도 있겠습니다. 만약에 배관상의 누수가 원인이었다고 하면 방수공사는 전혀 관계없는 공사가 될 수도 있겠죠. 자, 소비자 여러분께서 이러한 피해를 입지 않으시려면 누수탐지 의뢰를 하시기 전에 먼저 판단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바로 원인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누수를 구분하는 것인데요. 이렇게 구분하는 거예요. 수도 배관상의 누수인지 방수 문제로 인한 누수인지 구분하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영상으로 알려드렸었죠. 이 수도 배관상의 누수의 특징과 방수 문제의 특징을 나열해서 그 특징들을 현장 상황과 비교해서 구분한다고 했습니다.
자, 배관상에 누수가 있다면 일정한 양이 지속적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자, 수도 배관은 일정한 압력을 항상 받고 있는 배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물이 새기 시작하면 일정한 양이 나오게 됩니다. 그 물이 아랫집 천장으로 떨어지기 시작하면 일정한 양으로 지속적으로 떨어진다는 겁니다. 윗집에서 수도 계량기를 잠그지 않는다면 이 물은 지속적으로 떨어지게 되겠습니다. 자, 배관상의 물은 지속적으로 떨어진다. 자, 이와 다르게 방수 문제로 인한 누수의 특징은요, 떨어지는 물의 양이 늘었다가 줄었다가 양의 변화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간헐적으로 떨어질 수가 있어요. 이 이유는 물 공급원 자체가 간헐적으로 이렇게 바뀌기 때문이죠. 빗물이 원인일 수도 있고 생활하수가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물이 떨어지는 상황을 살펴서 배관상의 누수인지 방수 문제로 인한 누수인지 확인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배관상의 누수라면 누수탐지 업체에게 의뢰를 하시고, 방수 문제로 인한 누수라면 방수 전문 업체에 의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떨어지는 물의 양을 보고 판단할 때 배관상의 누수의 특징 보시면 일정한 양, 그리고 지속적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배관상의 누수임에도 불구하고 간헐적으로 떨어지는 경우가 한 가지 있습니다. 예외의 경우겠죠. 바로 온수 배관 그리고 난방 배관의 사용 시에만 누수가 되는 경우입니다. 온수를 사용하거나 난방을 가동을 할 때만, 배관이 뜨거워졌을 때만 물이 새는 경우인데요. 이런 경우는 간헐적으로 떨어질 수 있겠죠. 자, 소비자 여러분께서 자가 점검할 수 있는 방법은 사용할 때와 사용하지 않을 때 아랫집에서 떨어지는 물의 양에 변화가 있는지 없는지 살펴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비용을 들여서 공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던 첫 번째 사례였습니다. 자, 두 번째 피해 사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부터 사기죄로 고발할 수 있을까요? 입니다. 뭔가 문제가 많다는 이야기죠. 자, 의뢰인은 직장인이라서 현장을 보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사진으로만 전송을 받았다고 합니다. 누수가 있어서 집에 누수가 되는 부분 점검을 해달라고 했는데 점검만 요청을 했어요. 그런데 교체 공사를 하고 비용을 청구를 한 겁니다. 교체한 부분은 분배기 연결 부속 세 군데 네 군데 교체를 했고요. 비용 청구는 백육십오만 원을 청구를 했습니다. 너무 많은 것 같아서 황당해서 이 동종업체 분들에게 문의를 해봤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오십만 원이면 분배기 전체를 교체할 비용이라고 하네요. 자, 분배기 전체를 교체하는데 오십만 원이 드는데 부속 세 개, 네 개 교체하고 백육십오만 원을 청구를 한 거죠.
굉장히 황당하겠죠. 자, 이런 문제 왜 발생을 했을까요? 당연히 업체에 문제가 있습니다. 잘못된 업체를 만난 거예요. 분배기 같은 경우에는 싱크대 하단에 문만 열고 육안 점검으로도 누수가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육안 점검이 가능한 부분을 백육십오만 원을 청구를 한 거죠. 그것도 전체 교체 오십만 원인데 세 군데 네 군데 교체해놓고 백육십오만 원이나 청구를 했죠. 자, 그런데 여기서 누수탐지 의뢰를 하신 분이 잘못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작업에 들어가기 전에 견적을 정확하게 확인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작업하기 전에 업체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누수탐지 공사를 하는데 비용이 백육십오만 원이 발생합니다. 이렇게 하면 여러분 과연 이 업체에게 의뢰하셨을까요? 당연히 안 했겠죠. 너무 비싸니까요. 자, 그래서 여러분께서 어떤 작업 의뢰를 하실 때는 견적을 반드시 먼저 받아보셔야 됩니다. 언제요? 작업 전에 받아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작업 전에 업체는 견적을 제시할 겁니다. 당연히 제시를 하겠죠. 그럴 때 만약에 조금 전 상황처럼 제시를 하지 않았다. 그러면 여러분께서 견적을 제시하라고 말씀하셔야 되겠죠. 작업 전에 이 부분을 확인하시면 나중에 이 비용으로 인한 분쟁은 발생하지 않겠죠. 자, 이제 누수 탐지에서 발생하는 비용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출장비가 있습니다. 출장비 같은 경우에는 받는 업체도 있고 받지 않는 업체도 있습니다. 차량 이동에 많은 시간이 소요되는 수도권에 거주하고 계시다면 어느 정도의 출장비 청구는 타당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때문에 여러분께서 업체에 전화를 하셨을 때 출장비가 있는지 없는지 먼저 확인하셔야 되겠죠. 다음으로 점검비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점검이라는 것은 배관 내에 누수가 존재하는지 하지 않는지 확인하는 작업입니다. 자, 일반적으로 누수탐지 업체에서 사용하고 있는 점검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수도꼭지를 해체하고 그 자리에 압력 게이지를 설치를 합니다. 그런 다음에 콤프레셔를 사용해서 기체를 주입하죠. 기체를 주입하면서 배관 내에 있는 물은 빼버립니다. 자, 그래서 기체로만 압력을 형성을 시켜요. 일정 압력을 형성시킨 다음에 압력이 떨어지는지 확인하는 작업입니다. 만약에 배관 내에 누수가 있다면 그 지점으로 기체가 빠져나가게 되겠죠. 때문에 압력은 떨어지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압력이 떨어짐을 확인함으로써 반대로 누수가 있다, 이 배관상에 문제가 있다, 이렇게 판단하는 방법인데요. 자, 빌라나 아파트 등에 거주하시는 분을 기준으로 설명드릴게요.
가정집 내에 있는 수도배관, 냉수배관, 온수배관, 그리고 난방배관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배관에 누수가 존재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이러한 점검 방법을 반드시 사용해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 방법은 평소에 압력을 받고 있지 않은 배관인 난방 배관의 검사에 필요합니다. 냉수 배관과 온수 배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의 가정에 있는 수도 시설만으로 누수가 존재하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여러분께서도 자가점검으로 하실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자, 만약에 누수탐지 업체가 누수 점검을 와서 이 점검비를 냉수 배관과 온수 배관의 점검비를 요구를 합니다. 이때 여러분께서 자가점검 방법을 알고 계신다면 점검비를 아낄 수 있겠습니다. 이 자가점검 방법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으로 정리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누수탐지 및 수선공사 비용이 발생하겠습니다. 자, 업체가 이렇게 얘기해요. 누수 지점이 어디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수선공사 비용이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어요. 자, 그 이유는 마감재 때문이겠죠. 자, 그래서 누수 지점을 찾고 공사에 들어가 봐야 정확한 금액을 알 수 있습니다. 예, 맞는 말입니다만 소비자의 입장으로서는 정확한 금액을 알지 못하니까 답답하죠. 때문에 마감재 비용을 별도로 설정을 해 놓는다면 비교적 정확한 금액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 누수 개념이 있는데요. 누수 지점을 찾고 나서 공사를 합니다. 그래서 다시 확인을 해요. 더 이상의 누수가 없다면 작업은 종료되겠지만 추가적인 누수 탐지가 필요하다면 이 부분을 비용 청구하는 업체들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누수탐지 업체가 여러분의 가정에 방문했을 때 이러한 내용들을 가지고 견적을 제시하겠죠. 만약에 업체가 이러한 견적을 제시하지 않는다면 여러분들이 요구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언제요? 작업에 들어가기 전에 확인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다음 사례 한번 보실게요. 제목은 누수 시공 후 업체 잠수입니다. 자, 누수 문제가 있었어요. 그래서 누수탐지 업체를 불렀고 구두 견적 오십만 원으로 이 시공을 한 겁니다. 자, 그래서 시공 후에 물이 마르고 누수 잡히는 거 보고 입금을 해도 되겠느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업체가 안 된다고 해요. 지금 당장 입금해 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질문자가 입금을 했어요. 그런데 며칠이 지나도 물이 마르지를 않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누수탐지 업체에게 전화를 하니까 전화를 받지 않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 현장을 작업하였던 누수탐지 업체가 누수 지점을 정확하게 찾아서 고쳤다고 가정을 한다면 이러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 경우는 세 가지 정도가 되겠네요. 첫 번째로 또 다른 수선한 누수 지점과는 또 다른 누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누수 지점에서 계속 물이 지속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물이 마르지 않고 계속 떨어지는 경우입니다. 두 번째로 방수 문제가 존재하는 거죠. 방수 문제가 존재해서 물이 어딘가에서 계속 유입이 돼서 떨어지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 배관상에 더 이상의 누수는 없어요.
배관상 더 이상 누수는 없지만 이 방수층이 머금은 물 양이 많아서 계속 아직 떨어지고 있는 겁니다. 제가 실제로 작업한 현장 중에 이런 현장이 있었습니다. 이 층에서 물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작업을 했는데 누수 지점 하나를 찾아서 고쳤습니다. 확인해 보니까 배관상에 더 이상의 문제는 없었어요. 그래서 집주인에게 이제 결제를 요구했습니다. 그랬더니 집주인분께서 아직 천장에서 물이 떨어지니까 이 물이 마르면 결제를 해주시겠다고 했습니다. 저도 얼마 걸리지 않을 것 같아서 예, 그러십시오 하고 기다렸어요. 그런데 한 달이 지나도 이 물이 떨어지는 겁니다. 저는 분명히 배관상에 더 이상 누수는 없다고 판단을 했고요. 방수 문제도 아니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나가는 길에 계속 들리면서 확인을 한 거예요. 이 물이 멈추는데 걸리는 시간은 삼 개월이었습니다. 예, 무려 삼 개월 동안 방수층이 머금고 있는 물이 떨어진 거죠. 삼 개월 뒤에 물이 마르고 나니까 집주인께서 웃으시면서 결제를 해주셨습니다. 자, 이런 경우도 충분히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경우가 아니라 아직 원인을 해결하지 못한 경우라고 가정을 합시다. 그런 경우에 소비자 여러분께서 신경 써야 될 것은 이겁니다. 작업 전에 결제 조건을 확인하시면 돼요. 언제 결제를 해주겠다. 자, 방금 전에 저한테 얘기했던 집주인처럼요. 자, 그래서 문제 해결을 결제 조건으로 거시는 겁니다. 현재 존재하고 있는 문제가 해결이 되면 결제를 해주겠다. 업체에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이 부분은 누수탐지 업체로서는 굉장히 불리한 조건이죠. 방금 전에 저 같은 경우에 삼 개월이 걸려서 결제를 받았으니까요. 그래서 누수탐지 업체의 경우 누수지점 일 개소를 찾아서 고치는데 얼마 이런 식으로 견적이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럴 때 여러분께서는 누수 지점을 육안으로 반드시 확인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 업체는 분명 정직하게 일을 한 거예요. 누수 지점을 찾아서 고쳤으니까요. 이에 대한 비용은 지불하시는 게 맞겠죠. 자, 그래서 먼저 작업 전에 이런 결제 조건을 확인을 하시고 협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누수탐지 피해 사례는 제가 아는 분의 건물에서도 발생하였습니다. 먼저 사진부터 한번 보실게요. 지금 사진 보시면 이게 일 층 천장입니다. 일 층 천장에서 이렇게 물이 계속 떨어졌어요. 자, 그래서 물이 계속 떨어지니까 이렇게 양동이를 받쳐 놓으신 겁니다. 자, 현장은 이 층 화장실에 온수배관에서 누수가 되는 그런 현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누수가 되니까 업체를 부르셔서 공사를 했어요. 공사를 했는데 어떻게 했는지 한번 사진 보시죠. 자, 공사 중에 촬영한 사진입니다. 자, 누수 지점은 어디에서 됐냐면 샤워기 수전, 온수 배관과 연결 부위에서 발생했습니다. 그런데 벽체는 깨지 않았어요. 바닥을 다 깨부신 겁니다. 자, 이거 누수탐지 공사를 한 것이 아닙니다. 만약에 누수탐지 업체가 이런 식으로 공사를 했다면 이거 사기죠. 네, 누수탐지를 했다면 누수가 되는 부위 타일 몇 장 정도 파손하고 그 다음에 새는, 배관이 새는 위치만 수선하는 그 정도의 공사를 하는 겁니다. 자, 이거는 거의 뭐 리모델링 공사급이죠. 자, 비용도 굉장히 많이 발생했을 겁니다. 자, 이렇게 된 이유는 업체 선정을 잘못했기 때문일 텐데요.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신경 쓰셔야 될 게 누수탐지 업체를 선정하시는 거겠죠. 자, 누수탐지 업체를 선정함에 있어서 가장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작업 사례를 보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서도 아는 지인의 집의 누수 문제를 저렴한 비용으로 정확하게 찾아서 잘 해결해 주었다면 이 업체는 신뢰할 수 있겠죠. 이러한 상황이 없었다고 하면 우리가 이 업체에 대해서 알 수 있는 방법은 온라인상에 올려진 작업 사례를 볼 수 있는 방법밖에는 없겠죠. 자, 다음으로 업체가 견적 제시와 함께 작업 내용에 대한 설명을 할 겁니다. 이렇게 설명해주는 내용을 듣고 판단할 수가 있겠어요. 조금 전 현장의 경우 누수 지점을 찾기 위해서 바닥 전체를 드러내는 공사를 했었습니다. 자, 이런 작업을 하겠다고 하는 업체는 피하시면 되겠죠. 자, 누수 탐지는 정확한 지점을 찾고 그 부위만 공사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누수 탐지와는 다른 내용의 작업을 하겠다라고 하는 업체는 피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누수 탐지 작업을 거치지 않고 아랫집 천정에서 물이 떨어지는 상황만 보고 누수 지점이 어디일 것이라고 판단하는 그런 업체는 거르셔야 되겠죠. 예를 들면 화장실에서 떨어지니까 화장실을 파야 된다, 이런 논리입니다. 자, 오늘은 누수 문제를 겪고 계신 분들이 공사를 하실 때 앞에서 설명드린 사례와 같은 피해를 입지 않기 위해서 확인하셔야 될 것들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누수TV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냉수배관과 온수배관의 누수 자가점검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